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펜텔에서 나온 오렌즈입니다. 샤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몇 개월 전부터 정말 많이 주목받고 있는 게 이제 오렌즈 시리즈 중에서 오렌즈 네로인데요. 그거의 제일 시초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최초 오리지널? 오렌즈가 아마 2014년인가? 아무튼 출시된 지가 한 5년이 안 됐는데 지금 한 500만 개 정도가 팔렸다라고 해요. 정말 단기간에 엄청나게 팔린 거죠. 정말 좀 특이한 그런 샤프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요즘에 새로 나왔다는 orenznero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것보다 가격이 좀 굉장히 비싸요. 한 이거에, 그러니까 오렌즈 네로가 보통 3,000엔으로 나왔는데 지금 현재 이제 한국에서 정발이 안 됐기 때문에 한국에서 사려고 하면 지금 한 5만원 정도 줘야 되고, 그러니까 한 3만원짜리인데 5만원을 줘야 되고, 중고가에 따라서 지금 구하기가 워낙 힘들어서 한 5만원에서 7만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량이 좀 딸린다라고 합니다. 물론 나중에 공급이 되고 나면 이제 가격이 이제 한 3만원대로 떨어질 것 같은데, 일단 그 전까지는 솔직히 딱 한 가지 기능을 제외하고는 그냥 오렌즈로 경험하는 게 낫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일단 오렌즈가 어떤 애기 때문에 그런 핫한 반응을 일으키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즈가 특징이 뭐냐면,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엄청 세필이라는 거예요. 엄청 세필. 0.2랑 0.3 모델로만 나옵니다. 0.2라면 되게 생소하시죠? 엄청 생소하시죠? 사실 0.3도 제가 최근에야 써봤어요. 그런데 0.3도 약간 얇은 느낌이 나던데, 0.2라니. 그래서 제가 0.2랑 0.3 모델이 있는데 0.2라고 하는 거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서 0.2 버전으로 샀습니다. 0.2가 사실 샤프심도 굉장히 비싸고 여러모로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엄청 빨리 닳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한번 리뷰를 하기 위해서 샀습니다. 일단 오렌즈는요, 굉장히 특이합니다. 샤프가. 여기에 보시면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죠? 이게 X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촉이 나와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샤프 심이 나와서는 안 된다 이 얘기예요. 샤프 심을 안에 집어넣고 써야 된다 라는 겁니다. Orenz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기도 뒤에 보면 그런 얘기들이 나와요. 샤프 촉을 꺼내놓고 쓰지 말고요. 샤프 심을 꺼내놓지 말고 이렇게 쇠 파이프 위주로, 그죠? 이 뭐라 해야 되지? 쇠촉? 쇠촉을 놔둔 상태에서 써라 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점점 길이가 쇠촉이 줄어들 건데, 쇠촉이 이렇게 줄어들 건데 그럴 때만 한번 노크 해줘라. 그래서 심을 빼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여기 어떻게 이제 기술력에 대해서 다 설명을 해놨어요. 지금 Orenz 사이트에 들어가면 조금 더 어떤 원리로 작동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는데, 일단 여기에서는 간략하게만 이렇게 쓰세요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놨어요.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엄청난 기술력이 들어갔는데 비해서 가격이 사실은 지금 이게 6,000원? 온라인으로 샀을 때 한 6,000원? 그 정도 가격에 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쉽게 접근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0.2짜리 샤프는 사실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펜텔이 거의 대부분을 생산하거든요. 0.2mm짜리 샤프. 펜텔 말고는 그렇게 유명한 회사가 없을 거예요. 아마 0.2 만들어내는 데는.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그냥 단촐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펜텔 Orenz, 펜텔 Orenz, 그 다음에 직경이 써져 있어요. 0.2. 오늘 옷이랑 컬러가 좀 비슷하네요. 그죠? 약간 미스네요. 그 다음에 또 주의를 해라고 계속 이걸 써놨어요. 촉을 꺼내놓고 쓰지 말고, 그러니까 샤프 심을 꺼내놓고 쓰지 말고 이렇게 쇠 촉을 꺼내놓은 상태로 써라. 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잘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촉을 꺼내놓은 상태로 쓰지 말고, 촉이 나왔습니다. 지금 촉이 꺼내놓은 상태로 쓰지 말고 이거 샤프심을 집어넣고 써라. 샤프심 지금 집어넣은 상태거든요. 이렇게 쓰라고 합니다. 과연 그럼 이렇게 하면 정말 글이 써질지 궁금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지금 샤프심이 없는 상태에서 글이 써질지가 궁금한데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써볼게요. 여기다가 쓰면은 제일 잘 나오겠네요. 그죠? 나오긴 나오는데 굉장히 연해서 지금, 그죠? 여기에 지금 보이시죠? 나옵니다. 나와요. 이제 제가 뭐 동그라미 한 3개 연달아서 그려보겠습니다. 그려집니다. 그죠? 0점이라서 너무 연하긴 한데 그려져요. 근데 이제 좀 단점이 있어요. 무슨 단점이냐면 이게 어떤 원리로 써지는 거냐면 어떤 원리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왜 이렇게 되냐면 이게 너무 얇으니까 촉이 쉽게 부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 쇠촉을, 그죠? 쇠촉을 그 일반 심에다가 보호하듯이 놔둬버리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죠. 이게 쇠촉이라고 하면 쇠촉에다가 이렇게 딱 집어넣어서, 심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쓰게끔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 닿는 부분이 있으면 이제 이 부분이 살짝 올라가져서, 여기가 만약에 닿았다, 살짝 올라가요. 이렇게 살짝 올라가서 심 빼꼼 나와요. 그럼 그 부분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이렇게 딱 대이게 쓰면 이 부분이 살짝 들려서, 아주 살짝만 들려서 겉에 살짝 빼꼼 나오고, 그럼 그 상태로 이제 이걸 쓴다는 거죠. 계속. 그래서 점점점 이제 쇠촉이 샤프심이 줄어드는 것과 마찬가지로 계속 이게 이제 이 부분이 닿이고 나면 이제 닳잖아요. 닳고 나면 짧아지면 또 이게 쇠촉 여기 부분이 닿을 거고, 그러면서 점점점 가다가 쇠촉이 짧아지게 됩니다. 쇠촉이 짧아져요. 이것도 없어지고요. 이렇게 쇠촉이 짧아져요. 그럴 때 한번 노크 딸깍 해주면 다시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서 딸깍 해주면 여기 내려오면서 다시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쓰다가 또 이렇게 쭉 줄어들면 또 딸깍하면 이게 쓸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얇은 거 쓰기엔 최적화가 돼 있고요. 이제 Orenz Nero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딸깍하면, 최초로 한 번만 나오면 자동 심배출 기능이 있어가지고, 제가 예전에 그거 파버 카스텔의 폴리매틱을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 그거랑 마찬가지로 그냥 이 상태가 계속 유지가 돼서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최초의 샤프심 물릴 때만 한 번 딱 꺼낼 때만 그거는 이제 노크만 해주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노크를 안 해도 되는 거죠. Orenz Nero 같은 경우에. 그거 말고는 이제 이거랑 별로 차이가 없는데 지금 현재 가격이 10배가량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약간 단점이 있는 게, 단점이 뭐냐면 이게 파이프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파이프가 이렇게 눌려지는 쪽으로 해서 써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모양이 요래 됩니다. 제가 한번 그림을 먼저 그려서 표현을 해드려야겠네요. 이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제가 좀 약간 과장되게 그렸는데요. 과장되게 그렸는데 여기 지금 보이시죠? 파이프가 여기 겉에 있는 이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이제 튀어나왔다가 이 파이프 때문에 점점 이제 이렇게 달아버려요, 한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남거든요, 뾰족한 부분이. 약간 파이프를 조금 줄일 걸 그랬네요. 파이프를 조금만 줄여버리겠습니다. 이게 쓰다 보면 약간 이런 식으로, 정말 정확한 건 아닌데 이런 느낌으로 파이프가 있고 이렇게 심이 이렇게 돼버려요. 근데 이게 워낙 얇잖아요. 워낙 얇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계속 종이에 걸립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파이프가 정말 그냥 이렇게 딱 각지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각이 지게 나와서 예전에는 그냥 처음부터 그냥 쓸 때 계속 뭐 긁는 느낌이 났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림을 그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림을 지금 대충 그려가지고 약간 보기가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좀 이제 이 각졌던 부분이 부드럽게 그냥 애초부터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그래서 약간 쓸 때 부드러움을 조금이라도 높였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다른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금 쿠르토가가 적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쿠르토가는 또 이제 제 리뷰를 보시면 쿠르토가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긴 하는데, 그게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전에 원 그릴 때 아까 전에 제가 좀 삐그덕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면이 있어요. 지금도 걸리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이제 이렇게 쓸 겁니다. 이 상태에서 아주 잘 써져요, 지금. 그런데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요, 이렇게 썼었잖아요. 그럼 이제 위쪽으로 한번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이거 약간 걸리죠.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쓰다가 반대로 윗방향으로 하면 이제 걸립니다. 이게 걸릴 수밖에 없어요. 구조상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요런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달아버리니까 그래요. 한쪽으로 너무 많이 달아버리는데, 이제 굵은 샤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남아있는 면도 많이 있기 때문에 윗부분으로 이 부분이 또 둥그스름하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갈린다는 느낌, 걸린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워낙에 얇으니까 얘는 그게 그냥 딱 걸려버리는 거예요, 종이 사이에. 그래서 조금 불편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보면 샤프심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0.2가요, 이 정도고, 그죠? 그 다음에 0.5만 해도 지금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죠? 굵기 차이가 좀 나죠? 굵기 차이가 조금 나죠. 그런데 막상 글 쓸 때는 그렇게 엄청나게 큰 차이는 안 나고요. 얘랑 비교하면 차이가 많이 나요. 얘가 지금 홀더 심인데, 홀더 심이 2mm거든요. 2mm. 그래서 2mm짜리랑 10배죠, 거의 10배. 10배짜리 비교하면은 이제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그죠? 제가 이렇게 딱 가리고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거의 없는 거랑 마찬가지죠. 바늘보다 더 얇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바늘보다 더 얇습니다. 이거는 엄청나요. 엄청 얇아요. 그래서 사실 이거 오렌즈라고 하는 게 0.3을 쓰는 게 사실은 맞는 거고요. 안 그러면 너무 이게 걸려버려요. 역방향으로 가다 보면 걸려요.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만 계속 쓸 거면 상관이 없는데요. 이렇게 한 방향으로 쓰면은 한쪽으로만 마모되니까 그 다음부터 종이가 찢어질 정도로 엄청 날카로워져요. 그래서 지금도 찢어졌거든요. 방금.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다가 반대로 한번 긁어주면 반드시 동강이 나고, 이런 식으로 살짝 이 부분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이 부분이 지금 부서지는 흔적이 조금 있죠. 그죠? 부서지는 흔적이 있고요. 방금 전에 이쪽이 좀 찢어졌거든요. 이 부분이 걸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살려면 0.3 사시고요. 0.2는 사실 샤프심 구하기도 힘들고 좀 여러모로 좋기는 좋은데, 기술력은 좋은데 좀 약간 환상이 깨지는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얇기도 얇고, 얇아서 좋긴 좋죠. 근데 너무 잘 부러지고 그 다음에 이거 걸리니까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걸리는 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구조상으로 봤을 때는 차라리 델가드가 더 낫지 않나. 왜냐면 얘도 안 부러져요. 얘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anti breaking lead system이라고 돼 있어서 심이 안 부러지는 시스템이 적용됐다고 하는데 사실 부러질 수가 없죠. 왜냐면 파이프가 버티고 있으니까 파이프를 휠 정도의 힘을 주지 않는 이상은 부러지지 않겠죠, 당연히. 그렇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마모되는 게 이게 현상이 이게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립이나 이런 건 이게 워낙 요 시스템이 적용됐다는 거 말고는 저가형이라서 그렇게 뭐 좋고 나쁘고 따질 건 없는 것 같고요. 이제 이것보다 조금 더 한 단계 높은 게 뭐 메탈 그립도 있고 그런데 그거는 미끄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것보다 이제 한 단계 더 위에가 이제 한 단계 더 위에, 두 단계 더 위에 정도가 Orenz Nero인데, 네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부분이 파이프에다가 주름이 접혀 있어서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고, 그렇지만은 결국에는 거의 같은 샤프라고 본다라고 하면 사실 그렇게 추천은 못할 것 같아요. 차라리 0.3 쓸 거면 델가드. 왜냐면 요거 이제 오렌즈 네로랑 다른 뭐 델가드랑 비교를 한다 했을 때 0.2를 쓸 수 있다는 장점 빼고는 요거 노크 오렌즈 네로는 노크를 한 번만 하면 되니까 그런 이제 기능이 있지만, 사실 또 처음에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이거 안 누르는 게 적응하기 힘들다기보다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렇게 있어도 되는 기능 같기도 하고 없어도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차라리 델가드가 더 낫지 않을까. 힘이 과하게 적용될 때만 이제 눌려주는 그런 게 더 낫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orenznero 뭐 기술력으로는 정말 좋아요. 0.2짜리를 쓸 수 있다라는 게 펜텔에서 말고는 거의 경험할 수 없는 기회라서 정말 좋긴 좋은데 조금은 이제 아쉬운 감이 있는 그런 샤프였습니다. 예, 그럼 이것으로 orenznero, 아, 오렌즈 샤프에 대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